2022년 하반기까지는 사실은 거의 무제한이었어요.
네. 네.
무제한 보증이라고 해서 전세계약서만 보여주면 가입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다가 23년도 1월 달에 빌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공시가격의 140%까지만 해와라.
네.
그 다음에 23년도 5월 달에 공시가격의 140%에다가 전세가율 90%를 곱하겠다. 이렇게 돼가지고 일명 우리가 말하는 126이 됐던 거죠.
126%. 네네. 126%가 됐는데 그걸로 끝난 줄 알았잖아요, 우리 임대인들은.
네. 1년 반 뭐 있는 거 없는 거 다 해가지고 꺼놨죠.
네.
또 111은.
111%는 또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집을 짓는 사람이 없잖아요.
네.
건축비도 올랐는데 보험 안 맞으니까 지금 오피스텔 입주량이 서울이 3,000세대가 안 되는데 내년에는 500세대도 안 되더라고요.
맞고, 네, 네, 네.
이게 다 세입자한테 전가된다고 밖에.
우리가 의도하지 않아도 세입자한테 전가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100에서 70에 해당하는 임대인들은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보내겠지만 사실적으로 다 자기가 경제적으로 도저히 막을 수 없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어쩔 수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렇게 된다고 하면 그 전가는 다 임차인들한테 돌아가게 되고, 그 다음에 100개 중에 70개에 해당하는 집들이 대위변제를 받는다고 하면 허그는 어떻게 대위변제를 해줄 건가요?
아니, 애초에 지금 경매시장 가보면 나 손해볼 테니까 낙찰만 받아가라 이렇게 써놔요.
네. 음, 음, 음.
대항력 포기하겠다.
아,
손해를 보면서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대항력 포기한다고 써놔도 받아가라고 하는데, 뉴스 보셨겠지만 받는 사람들이 좋은 의도를 가지고 임대차 시장에 들어오겠다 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나쁜 마음 가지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네. 있겠죠. 네.
그러면 임차인들한테 좋은 혜택이 돌아가겠냐는 문제가 되죠.
결국 다시 또 발생하는 거네요.
네. 허그가 이번에 자본증권 7천억을 발행했습니다.
맞아요. 최근에 뉴스 나왔더라고요.
네. 그 7천억을 왜 발행하게 된 거냐면 대위변제액 중에서 회수가 불가능하니까 자본이 줄어든 거거든요. 이 자본이 줄어들게 되면서 뉴스가 핫해지다 보니까 그 국회의원님이 야, 너네 7천억이나 왜 필요한 거냐? 이러니까 저 이러이러해서 필요합니다 이랬다는 건데 말이 앞뒤가 안 맞는 거죠.
네. 무식하게 10% 감소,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뭔가 퇴로를 마련해주고 해야지 점점 더 이렇게 하면은 그 뒤에 있는 사람들이 또 안 들어올 것이고 또 반복될 것이고 2년 동안 그렇게 했는데 배움이 없이 그렇게 했다는 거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가더라고요.
또 반복되는 거예요. 이거는 너무 말이 안 되는 거고, 현재 비아파트 임대인들이 126이라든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임대인들이 실패한 갭투자자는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실패한 겁니다.
네.
실패한 건데 저희가 그럼 여기서 성공의 반전을 원하는 거냐? 저는 아니거든요. 적어도.
피해만 입히지 말자.
네, 적어도 내 임차인들한테 피해는 주고 싶지 않다예요. 네, 회원 중에 한 분은 임차인분한테 자기가 처한 상황을 얘기를 했더니 그 임차인분이 사장님 저는 괜찮으니까 사장님 힘내십시오라고 응원을 오히려 해줬대요.
그런 임차인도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물론 제가 대위변제를 신청하지 않고 이사를 나갈 수 있게끔 살 수 있으면 다행이지만 안 된다라고 하면 전 대위변제를 받아가도 되니 사장님 건강만 지키시고 너무 심려하지 마세요라고 얘기했대요. 이런 좋은 관계들을 갖고 있는 임대인, 임차인 관계가 허그의 아나무인, 어떻게 보면 어리석음 때문에 지금 다 복잡해진 거잖아요.
네. 네.
사실 어떤 문제인지는 전 모르겠고.
사실 제가 생각하기엔 국토부에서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은 기업형 임대로 가려고 하는 것 같고, 민간에서 지금 임대시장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말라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닌가.
라는 이제 의심이 드시죠?
예. 기업형 임대를 함으로써 당연히 월세가 높아질 거예요. 지금은 집주인들이 손해보면서 하지만 기업들은 손해보면서까지 하진 않거든요.
맞습니다.
청소라든가 비품 이런 거 칼같이 청구를 할 것이고 월세도 20% 이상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중고거래를 하더라도 우리 보통 생활기스라고 <laughs> 하잖아요. 기업은 아마 그게 없을 겁니다.
네.
뭐 하다못해 이런 데다가 볼펜 자국 하나 냈다. 도배 전체 비용은 아마 부담시킬 거예요.
아니, 법무팀이 따로 있는데 개인 상대로 소송하는 게 뭐가 어렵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우스갯소리로 말씀을 드리면 집주인이 김장을 해서 세입자들한테 우리 김장했으니까 너네 김치 하나 갖다 먹어라, 이런 시대는 지났다.
네.
저번 방송 내용에는 들어가진 않았지만 이런 합리적인 의심이 된다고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네네네.
이게 기업형 장기 임대로 하려고 지금 우리를 고사시키는 것 같다.
그렇죠.
근데 지금 상황이 정부하고 여당은 기업형 장기 임대를 좀 하고 싶어 하는 상황이고, 그 야당은 공공임대를 좀 확충해야 된다는 방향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한숨이 나오네. <laughs> 네.
그러다 보니까 민간 임대 사업자들만 점점 힘들어지는 거죠.
그 가운데 껴가지고 죽어나는 거죠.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격이 되는 거고, 결국에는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이 시장을 보존을 하려면 답은 딱 나와 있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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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저당과 상관없이 역전세 금액만큼의 대출을 국가에서 해준다든가, 아니면 세입자한테 월세 시장으로 전환이 될 수 있게끔 대출폭을 조금 넓게 줘가지고 우리가 들어오는 세입자한테 최우선 변제 금액 언더만큼의 보증금만 받고 월세로 전환을 할 수 있게끔 해준다든가.
네. 맞아요. 퇴로를 만들어줘요.
네.
퇴로가 없고 웃기머리만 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게 돼야 되는 게 맞고, 기업형 장기임대라든가 공공임대를 한다고 했을 때 그분들이 신축에만 집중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네. 네.
위기에 처했다든가 이런 거를 갖다가 인수를 해가시는 방법도 충분히 있거든요.
네.
만약에 기업형 장기임대라고 하면 건물 하나를 통으로 매입을 하신다든가 이런 방법이 있을 수 있고, 공공임대도 위기에 처해져 있는 이거를 매매로 가져가든 해서 다시 임대하시는 방법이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예 검토를 안 하시더라고요.
아. 네. 그렇죠.
안타깝지만.
그렇죠.
네. 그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 팔 수 있게끔이라도 해줘야 되는데 제일 지금 걸림돌이 되는 게 종부세하고 다주택자 취득세 문제거든요.
네. 오피스텔은 좀 괜찮은데 빌라 쪽은 거의 매수자가 없어요.
네.
투자자는 당연히 없고요.
네.
실수요자들도 빌라는 이제 꺼려하고 대부분 전세를 살고 싶어 하잖아요.
사실은 그게 문제예요. 만약에 무주택자가 매수를 해서 자기가 실거주를 하려고 한다고 해도 저희가 손님들한테 많이 여쭤보거든요.
네.
왜 전세를 사시냐, 같은 값인데 그냥 매매를 하시지라고 물어본다면 꺼리는 이유는 환금성이에요. 나중에 다시 팔릴 수 있겠느냐랑 그 다음에 팔 때 내가 너무 많은 손해를 보는 거 아니냐예요. 제도적으로 보완만 좀 해준다면 환금성도 어느 정도 보전이 될 수가 있는 거고 실입주자 위주의 매매 시장 활성화를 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요즘 빌라 진짜 살기 너무 좋아요.
이거를 생각해요.
좋은데 그런 이유 때문에 전세만 찾아요. 모두가 다 보증보험 되는 전세만 찾아요.
그게 문제예요.
네.
사실은 실입주도 괜찮은데 제도적인 보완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거지 주거 환경은 빌라들도 요새 너무 좋게 잘 돼 있어요.